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제가 저번에 시험기간 브이로그 때 종강하면 이제 인강 추천 수능편 들고 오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종강을 해서 약속한 대로 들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내신편 인강 추천 때 저는 메가패스를 3년 동안 이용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메가패스를 끄는 만큼 이제 메가스터디에서 들은 것도 있고, 아니면 제가 이제 좋아하는 선생님은 따로 제가 이제 다른 사이트에서 강의를 결제를 해서 들은 것도 꽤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일단 이걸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일단 문과였고 사회탐구로 한국지리와 사회문화를 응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인강을 들은 건 진짜 되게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앞에 조금만 들었다고 그거 덕분에 뭔가 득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완강을 했던 강의들, 그리고 어떤 그런 완강을 했던 강의들에서 제가 어떤 점에서 도움을 받았는지 그런 걸 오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능 시간표 순서대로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한국지리, 사회문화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국어는 인강을 많이 들은, 수능을 위해서 인강을 많이 듣진 않았어요. 이제 문법 강의 하나 들었는데 메가스터디의 김동욱 선생님의 그 문법 강의를 들었어요. 이제 저는 이제 문법을 이제 수능을 위해서 한번 복습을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껴서 이제 문법 강의를 찾아보던 중에 유대종 선생님과 김동욱 선생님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미리 OT를 들어볼 수 있잖아요. 인강은. 그게 좀 좋은 점이긴 한데 OT를 들어봐서 이제 김동욱 선생님의 강의 방식이 저한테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서 이제 김동욱 선생님의 문법 강의를 선택을 했었고요. 이제 그 교재가 조금 문제가 많이 실려있는 그런 교재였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일단 강의할 때 한번 다 짚어주시니까 한번 문법 개념을 쓱 훑기 좋았고, 그리고 이제 책의 중간중간에도 문제가 있지만 그 맨 마지막 부분에 문제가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물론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문제가 많이 실려있어서 이제 제가 그 개념을 적용해보면서 연습하기도 되게 좋았던 교재이기도 하고, 그냥 가볍게 한번 문법 개념 훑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제 국어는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제가 수능 준비할 때 들었던 거는. 그러고 이제 다음은 수학인데, 수학이 이제 메가스터디의 현우진 선생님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도 현우진 선생님을 들었는데 이제 완강을 한 거는 사실 뉴런밖에 없어요. 근데 뉴런만 정말 제대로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제 일단 뉴런 같은 경우는 실전 개념을 알려주세요. 이제 수능에서 정말 필요한 그런 실전 개념들을 알려주시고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주실 때도 있지만 이제 선생님께서 제작한 문제를 풀어주실 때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사실 처음 현우진 선생님을 들으면 이제 기존의 학교나 학원에서 배웠던 그런 방식과 조금 달라서 낯설 수도 있어요. 저도 조금 그랬는데 근데 이제 선생님의 방식에 적응이 되면 또 문제를 빨리빨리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완벽하게 체화를 하진 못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사실 다른 강의 이것저것 많이 안 들어도 이제 한 개만 정착해서 듣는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강의인 건 확실하고, 근데 이제 이게 뉴런이 본책이고 워크북처럼 시냅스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시냅스가 저는 진짜 너무, 제가 원래 옛날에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수학에 되게 자신을 없어 했었는데, 그래서 이 시냅스 책을 보면 정말 그냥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뉴런 강의를 들었는데 이제 시냅스를 풀어야 되는데 시냅스가 너무 어려우니까 자꾸 미루고 미루고 그랬었는데, 이게 미루면은 더 전에 걸 까먹으니까 더 어려워져서 이제 더 이상 손을 못 대겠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뉴런을 들으실 거면 이제 그날 들은 거를 복습을 하고 바로 풀으시면은 기억나요. 기억나서 그걸 적용해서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미루고 했을 때는 절대 못 풀었는데, 이제 내신 3학년 1학기 때 내신 이런 거 다 끝나고 이제 2학기 때는 수능만 거의 준비, 수능이랑 자소서 이런 거 준비하니까 그때 수능 공부할 때는 이제 제가 몰랐던 개념이나 헷갈렸던 개념을 다시 뉴런을 찾아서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듣고 그날 바로 복습하고 그 다음에 다시 시냅스를 푸니까 풀리더라고요. 분명 어려운 주제인데도. 그래서 아마 이제 뉴런을 들으실 거면 시냅스 푸는 걸 밀리지 마시고 뉴런이랑 시냅스를 함께 했을 때 실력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되니까. 그렇게 제가 수능 수학을 준비할 때 들었던 완강했던 강의는 뉴런이었습니다. 뉴런을 이제 그 영역별로 들었어요. 저는 수원, 아니 수원이 아니구나. 수투, 미적분, 원, 확률과 통계 이렇게 들었었는데 이제 자신한테 맞는 그 교과 과정에서 이제 골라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전 괜찮았습니다. 제가 열심히 조금 안 해서 그렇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는 영어도 사실 이것저것 많이 들었었는데 연강한 거는 두 가지 강의밖에 없어요. 일단 이제 또 메가스터디의 조정식 선생님 유명하시잖아요. 이제 조정식 선생님의 확실해 순서 삽입편 그 강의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책도 되게 얇고 강의도 다른 강의에 비해서 빨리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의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왜 하필 왜 순서 삽입만 들었냐 하면은 이제 제가 이걸 되게 늦게 들었거든요. 그 강의를 찍으신 그 시기는 아마 막 6월 이런 때였던 것 같은데 저는 9월 모의고사 끝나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왜 늦게 듣냐면 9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영어 과목에서 그 ABC 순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그 문장 삽입하는 거, 그거가 두 문제씩 나오는데 그 네 개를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일 났잖아요. 이거 네 개 다 틀리면 큰일 나니까 이제 그거가 내가 약하구나라는 거를 이제 제가 깨닫고 이제 수능 전까지 보완을 하기 위해서 이 강의를 찾아서 듣게 됐고, 그래서 이게 책이 얇다 보니까 그렇게 부담이 크지 않았고, 그리고 실전에서 잘 쓸 수 있는 그런 스킬? 그러니까 이런 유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스킬을 잘 알려주셔서 제가 그 강의를 듣고 나서는 그렇게 막 4개 다 틀리는 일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연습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사실 내신 끝나고 수능 준비할 때 많이 좀 흐트러져서 그렇게 많이 막 훈련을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그런 스킬들 그때 강의에서 계속 스킬들을 반복해서 이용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킬들을 기억을 해서 제가 문제를 잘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순서 삽입 이런 유형이 약하시면은 이 강의 듣는 거 꼭 추천드려요. 거의 워크북도 같이 오거든요. 거의 워크북 풀면서 연습해봐도 되고 하니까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어를 또 어떤 강의를 들었냐면 대성 마이맥에 계시는 이명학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이명학 선생님이 워낙 또 이제 유명한 영어 강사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러기도 하고 제가 이제 동아리 선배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이 강의를. 그래서 이명학 선생님의 Read and Logic을 들었는데 거기 이 강의가 이제 좀 1, 2등급 학생들이 만점을 위해서 혹은 이제 2등급 학생들이 1등급이 되기 위해서 아니면 1등급 학생들이 진짜 1등급을 유지하거나 혹은 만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그런 정말 고난도를 훈련하기 위한 강의였어요. 그래서 제가 수능 영어를 엄청나게 잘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뭐지? 그걸 유형 어려운 그런 걸 훈련을 하다 보니까 다른 문제를 봤을 때 이건 그것보다 좀 쉬운데? 이렇게 느낀 적도 있고, 그래서 이 강의도 좀 어느 정도 한 2등급 정도만 돼도 어쨌든 기본기가 탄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복습 꾸준히 하고 이제 그 복습할 때, 강의에서 알려주신 그런 방식을 자기가 본인이 문제를 풀 때 적용시키면서 풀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한국지리인데, 한국지리는 저는 메가스터디의 이기상 선생님 강의를 들었어요. 저번에 내신 강의에서도 한번 내신 강의 추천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이기상 선생님의 원래 풀 커리큘럼을 다 수강을 하려고 했으나 저의 게으름 탓에 그러진 못했고요. 일단 겨울방학 때 전체 개념 강의를 들었었어요. 근데 그 개념 강의 책도 엄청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개념 강의만 진짜 계속 복습을 해도 사실, 그러니까 그 개념 강의 책만 계속 복습을 해도 사실 실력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강의이긴 한데, 어쨌든 저는 겨울방학 때 그 전체 개념 강의를 완강을 했었고, 그러니까 3월달 시작하기 전에 그때 완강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3학년 1학기 학기 중에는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3학년 1학기 내신 끝나고 나서 그 수능을 준비할 때 그때 이제 한 2학기, 3학년 2학기 그쯤에 이제 실전 개념 강의 같은 걸 하나 들었어요. 근데 그걸 이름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메가스터디 들어가 보니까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기가 조금 그래서, 근데 그냥 실전 개념 그런 수능을 준비하는 그런 실전 개념 강의였어요. 그래서 그걸 들었는데 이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진짜 수능에서 써먹을 수 있는 이런 유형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게 되게 잘 알려주셔서 그거를 듣고 이제 9월 모의고사 볼 때도 좀 적용해서 풀었던 기억이 있어요. 되게 도움이 됐었고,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이제 네, 그 실전 모의고사 마지막에 봉투 모의고사 그걸 판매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서 풀었는데 문제를 되게 엄선해서 고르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퀄리티 있는 문제들이었고, 퀄리티가 있는 만큼 난이도도 꽤 높았기 때문에 풀고 나서 약간 내가 이렇게 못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렇게 풀고 틀렸던 건 이제 다시 복습하고 부족한 거 채워서 수능 보면 되니까, 이제 사실 그런 봉투 모의고사들, 이제 사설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봉투 모의고사들은 좀 어려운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너무 낙심하지 말고 그냥 부족한 부분 파악하고 그거 채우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저는 그렇게 이기상 선생님의 이제 개념 강의와 실전 개념 강의와 그러고 이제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했는데, 이기상 선생님이 되게 유튜브 같은 데서 웃긴 선생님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진짜 그 명성에 맞게 강의 들으면서 너무 재밌었고, 근데 이제 이렇게 재밌으신 거랑 별개로 진짜 포인트를 잘 짚어주시고, 그리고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스킬, 문제 푸는 스킬이나 암기법 같은 것도 정말 재밌게 잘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선생님이에요. 정말 지리에서는 독보적이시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냥 제 피셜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회문화인데, 저 사회문화에 정말 자신 있어요. <laughs> 근데 사회문화는 이지영 선생님 강의를 들었는데 이지영 선생님 풀커리를 탔어요. 이제 이지영 선생님의 수능 강의 커리큘럼이 개념 완성, 그리고 심기일전, 포스텝, 샤프 모의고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개념 강의를 3학년 올라가기 전 겨울방학 때 들었었고, 그리고 심기일전이 그 도표 강의였어요. 사회문화에서는. 그래서 도표 강의를 5월쯤 막 체육대회 끝나고 축제 끝나고 막 그런 해이해질 시즌에 들었던 것 같고, 그러고 포스텝은 9월쯤에 들었어요. 그러고 샤프 모의고사는 이제 수능 직전에 했었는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뭐 현강이 아니고 제가 그냥 인강을 듣는 거다 보니까 현강 시즌과는 조금 맞지 않았지만 어쨌든 다 듣긴 들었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강의인 것 같아요. 일단 재밌는 이야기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이 선생님도. 그리고 이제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이야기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힘들 때 진짜 어떻게 해야 좀 마음가짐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정말 멘탈 관리도 정말 잘해주셨어요. 학생들의 멘탈 관리도. 그래서 강의를 듣는 내내 진짜 지루하지 않고 좀 힐링하면서 들을 수 있는 강의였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 좀 너무 썰 위주로 영상이 올라오는데 재밌는 이야기 말고도 진짜 강의력도 진짜 좋으시고 교재도 정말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일단 교재 내용도 정말 충실하시지만 표지가 예뻐가지고 저는 표지 보는 재미도 있었어요. 그래서 강의력도 좋으시고 교재도 좋으시고 정말 전 다 좋았고, 전 사회문화 덕분에 최저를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말 사회문화 이 강의에 정말 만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까지 준비한 수능 추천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제가 아까 영어 시험 보고 나서 부족했던 그 유형 때문에 강의를 들었었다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해드린 강의는 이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이제 걸러서 들으셔서 이제 필요한 걸 선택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추천해드린 거 이외에도 이제 저처럼 모의고사를 봤는데 유독 이것만 엄청 틀렸다든지, 아니면 문제를 푸는데 항상 이건 찍고 넘어간다든지, 이런 좀 자기가 취약한 부분 있잖아요. 그런 걸 자신한테 맞게 파악을 해서 자신에게 필요한 강의를 찾아서 듣는 게 정말 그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물론 남이 듣는 거, 유명한 강의 다 좋긴 하지만 자기한테 안 필요한데 굳이 유명하다고 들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신한테 필요한 거를 잘 생각해보고, 이제 최근에 6월 모의고사도 봤잖아요. 이제 6월 모의고사 봤으니까 자기가 부족한 걸 어느 정도 알 테니까, 그래서 이제 수능 준비할 때 잘 선택해서 자신한테 맞는 강의를 잘 선택해서 준비하시고 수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여기까지였고, 다음 영상은 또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종강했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꼭 열심히 공부 관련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